안녕하세요. 요즘 디즈니 플러스에서 정말 뜨거운 관심을 받는 한국 오리지널 시리즈죠. 나인퍼즐에 대해 좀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아, 네. 나인 퍼즐. 이게 공개되자마자 한국은 물론이고 뭐 대만, 일본, 싱가포르, 아시아 여러 국가에서 탑10에 바로 올랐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반응이 상당해요. 저희가 오늘 여러 기사나 리뷰, 또 시청자 반응들을 좀 모아봤는데요. 이걸 바탕으로 이 작품의 매력이 뭔지, 또 뭘 주목해서 봐야 할지 한번 짚어보려고 합니다.
네. 일단 이야기는 10년 전 미제살인 사건, 거기에 얽힌 두 인물이 핵심이죠. 유일한 목격자이자 용의자였던 이나, 김다미 배우가 맡았고요.
아, 이나가 프로파일러가 되는 거군요.
네, 현재는 프로파일러가 돼서 아주 집요하게 의심하는 형사, 한샘, 손석구 배우죠. 이 두 사람의 새로운 연쇄살인 사건을 같이 파헤치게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겉으로 보면 미스터리 스릴러인데 말씀하신 걸 들어보면 단순 범죄 수사극은 아닌 것 같네요.
그렇죠. 그 안에 뭐랄까 기억의 문제, 또 정체성, 트라우마 같은 훨씬 복잡하고 깊은 질문들이 숨어 있어요. K 콘텐츠가 요즘 이런 시도를 많이 하잖아요.
맞습니다. 시청자 반응만 봐도 그래요. 처음부터 끝까지 예측이 안 된다. 미술, 음악, 연출 조화가 대단하다. 이런 몰입도에 대한 칭찬이 정말 많고요.
네, 특히 그 두 배우, 김다미, 손석구 배우의 연기 시너지, 그리고 이나와 한샘, 이 두 사람의 관계성이 아주 독특하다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아, 그거요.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봤는데 이나 한샘 관계성이 진짜 맛있다. 이런 표현까지 있더라고요. 재밌었어요.
<laughs> 하하, 그 맛있다는 표현, 요즘 콘텐츠 좋아하는 분들한텐 거의 뭐 최고의 칭찬이죠.
그렇죠.
이게 그러니까 단순 협력 관계가 아니에요. 10년 전 그 사건으로 아주 깊게 얽혀 있잖아요, 두 사람이.
네, 서로를 계속 의심하고.
맞아요. 의심하고 때로는 막 집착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그런데 또 이상하게 서로에게 공감하는 듯한 그런 기묘한 분위기가 있거든요. 이 복잡한 심리적 줄다리기, 이게 극을 계속 끌고 가는 힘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단순한 선악 구도나 뭐 흔한 로맨스 이런 게 아니라 굉장히 날카로운 긴장감 속에서 피어나는 미묘한 감정 교류. 그게 사람들을 사로잡는다는 거군요.
네, 정확합니다. 그래서 누가 범인인가 이 질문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는 이 사건들이 등장인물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가, 그들의 내면은 어떤 상태인가, 이걸 더 깊게 파고드는 작품이라고 봐야죠.
아, 듣고 보니 그렇네요. 어떤 리뷰에서는 그 스타일리시한 연출이랑 심리적 긴장감 때문에 마인드헌터랑 트윈픽스가 만난 것 같다는 표현도 있던데요.
네, 그런 평가도 있더라고요. 분위기가 전반적으로 어둡고 좀 불안하죠. 그런데 가끔씩 갑자기 블랙 코미디 같은 장면이나 약간 비현실적인 연출이 툭 튀어나와요.
그게 또 이 드라마만의 독특한 색깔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런 예측 불가능함이 매력이죠.
여러 분석들을 보면요. 이 작품의 진짜 핵심은 단순히 기억상실이라는 소재를 쓰는 걸 넘어서는 것 같아요. 그 서사 구조 자체가 좀 파편적이잖아요.
네, 시간 순서도 막 뒤섞이고 정보도 한 번에 안 주고요.
그렇죠. 바로 그 구조 자체가 주인공 이나의 혼란스러운 내면 상태, 그리고 그걸 지켜보는 관객의 어떤 추리 과정과 거의 동일시되게 만든다는 거예요.
아, 체험하게 만드는 거군요.
네, 기억의 조각들, 상처 입은 정체성, 죄책감, 이런 무거운 주제들을 그 뭐랄까, 불친절하다고 느낄 수도 있는 형식으로 직접 경험하게 만드는 거죠. 사건 재구성 장면 같은 시각적인 연출도 굉장히 인상적이고요.
흥미로운 지적이네요. 그럼 혹시 일부에서 나오는 반응 중에 전개가 너무 느리다, 단서가 불친절해서 따라가기 힘들다, 이런 말들은 어쩌면 의도된 장치일 수도 있겠군요. 작품의 주제를 더 효과적으로 드러내기 위한?
저는 그렇게 봐요. 그게 바로 감독의 의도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억이나 트라우마라는 게 원래 그렇게 명확하거나 순서대로 오지 않잖아요. 혼란스럽죠.
하긴 그러네요.
그래서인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벌써부터 막 추측이 난무해요. 범인이 혹시 심리치료사 아니냐. 뭐 이런 인물 추측부터 시작해서
아, 저도 그런 걸 봤어요.
네, 작품 속에 자주 등장하는 붉은색 같은 상징적인 요소들 분석하고 주인공 기억 문제는 도대체 어디까지 믿어야 하냐 이런 토론까지 아주 활발하더라고요. 시청자들이 적극적으로 뭔가 해석하고 추리하게 만드는 매력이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런 지적인 재미를 즐기는 분들한테는 정말 매력적이겠네요. 근데 이런 복잡하고 좀 실험적이라고 할 수 있는 한국 콘텐츠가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주목받는다는 게 참 흥미로워요.
네, 맞아요. 최근에 글로벌 플랫폼에서 한국 콘텐츠 시청 시간이 미국 다음으로 높다는 분석도 있었잖아요.
네, 봤습니다.
이런 복잡한 심리 스릴러가 아시아 전역에서 통한다는 건 그만큼 K 콘텐츠가 이제 장르적으로도 서사적으로도 굉장히 과감해지고 깊어졌다는 증거 같아요. 단순히 재미를 넘어서 뭔가 생각할 거리를 던져주는 거죠. 나인 퍼즐이 딱 그런 흐름을 잘 보여주는 작품 중 하나고요.
자, 오늘 저희가 살펴본 것처럼 나인 퍼즐은 김다미, 손석구라는 정말 매력적인 배우들의 연기, 예측하기 힘든 미스터리, 그리고 기억과 트라우마에 대한 깊이 있는 탐구가 잘 어우러진 작품입니다. 그냥 지나치기엔 좀 아까운 작품이죠.
네. 독특한 스타일과 어떤 심리적인 깊이를 좋아하신다면 분명 흥미롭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총 11개 에피소드라고 했죠?
네. 남은 에피소드가 이제 5월 28일에 7회부터 9회까지, 그리고 6월 4일에 마지막 10회, 11회가 디즈니 플러스에서 공개될 예정이니까요. 아직 안 보셨거나 다음 이야기를 기다리신다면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 작품이 던지는 근본적인 질문을 당신에게도 한번 남겨보고 싶네요. 만약 당신의 기억이 조각나 있고 당신 자신조차 온전히 믿을 수 없는 상황에 놓인다면 과연 무엇을 진실이라고 붙잡게 될까요?
어려운 질문이네요.
그렇죠. 이 질문을 한번 곱씹어 보는 것, 어쩌면 나인퍼즐을 가장 깊게 즐기는 또 다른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